오늘은 카이텔, 카이텔 천사에 대해서만 짧게 설명을 보려고 해요. 카이텔은 케테르 어, 천사 계열이에요. 그래서 음, 카발라에서 머리의 위쪽에, 그리고 제일 첫 번째 계급층의 천사, 이기도 해서 천사를 <laughs> 왜또아왜또 <laughs> 아, 사람에서 천상대 천사에서 또 계급이 나뉘어라고 <laughs> 하면서 제가 이이 표를 알게 된과 동시에 저의 엔젤 부심이 그냥. 음, 땅에 접지해서 겸손하게 살자로 바뀌었던 게 엔젤3 코스 하면서였던 것 같아요. 엔젤 공부하면 정말 많이 이렇게 뜨거든요. 찬팅도 계속 하고 그러면 이렇게 너무 가벼워져서 날라갈것 같은 느낌이 들때 있어요. 제 목소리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laughs> 헬륨 풍선처럼 될때 있잖아요. <laughs> 어 방금 방금 또 아이스 들어간 시원한 걸 하나 마셨더니. 자, 요즘에 72 엔젤 오라 아, 페이스북 쪽에서 너무 음, 설명을 계속 잘 올려주고 있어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카이텔이라고 엔젤을 세번 부르고, 처음에는 엔젤을 부르고, 두 번째는 그 엔젤 에너지를 마시고, 세 번째는 엔젤이 되다. 음. 그런 다음에 잠시 소리와 진동의 공명을 움직이는 천사의 에너지를 이렇게 느껴보고요. 카에텔, 부르고, 카이텔 마시고 카이텔 내몸 전체로 그 에너지, 엔젤의 에너지 전체에 진동 공명이 되어서 하루 종일 반복하래요. <laughs> 움직이는 천사의 에너지를 느껴보고 하루 종일 반복하래요. 가디언 엔젤이 카이텔이거든요. 근데 저는 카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카이테렌젤 밭을 보면 누라 선생님이 떠올라서 어 벚꽃 나무 아래에서 누라 선생님 부르고 그러면 정말 잔잔하게 어디서 오는 에너지인지 누라의 에너지가 와요. 그리고 지금도 이야기 하니까 이렇게 왼쪽 어깨 쪽에서 뭔가 시원하게 부드럽게 와요. 그리고 뭐 벚꽃 나무 밑에서 같이 라떼 한잔 마시고 선생님이 라샤 선생님도 우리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전체도 그리고 저의 하루하루도 따뜻하게 사랑으로 감싸주고 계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 내맡겨 보려구요 물론 누라의 에너지 뿐 아니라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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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의 우주의 신성의 모든 에너지에 내맡겨 보기 그런데 이때 내맡기기 할때 <laughs> 나는 아무것도 안해도 되고 그냥 될 대로 되라 <laughs> 될 대로 되라 하면서 내맡기기 와 정말 마이클 싱어의 될 일은 된다의 이 <laughs> 뉘앙스의 차이를 잘 구분하면서 내맡기기 해야 되잖아요 될 대로 되라와 될 일은 된다 될 일은 된다 될 일은 된다 음 그래서 어, 온전하게 사랑의 품성으로 그리고 자비의 품성으로 자신 자신의 몸체 전체를 그 천사의 에너지를 담고 하루하루 살아가기, 하루하루 살아가기. 음, 카이텔은 30일까지, 30일까지 엔젤이고, 이 천사의 주요 품질은 천상의 축복이다. 이 천사는 당신과 신성한 사이의 소통을 위한 카탈리스트로 행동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과 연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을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위에서 축복을 쏟아붓고 사랑으로 어, 사랑스러운 포용으로 당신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맞아요, 딱 사랑스러운 허그예요. 사랑스러운 포용으로 이렇게 싹 안아주는 에너지. 그래서 대표 키워드가 동정심과 이해, 그리고 힐링과, 힐링과 치유. 힐링과 서비스, 봉사, 치유. 음. 그리고 오늘 9시쯤에 오라소마 명상이 있다고 소식을 제가 받아서 공지로 올라오는 것들이 있는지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못뭐 찾는 건지, 없어. <laughs> 마이크 부스한테 가야 되나? 마이크 부스. 요즘 갑자기, 뭐, 항상 1등이, 1등이 라아샤 선생님이지만, 1등이 라아샤 선생님이지만, 요즘에 마이크 부스도 너무너무 좋아하죠. 어제 오후. 없어. 이걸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또 안내 영상을 올려볼게요. 저의 사랑 김동희님에게, 김동희님에게, 언니 오늘 9시에 명상 있다며. 라고 한명 물어보면 될것 같고, 요즘에 저는 음, 그렇게 딱 칼라의 조합 중에 제가 좋아하는 조합, 조합이 항상 어, 미카엘과 가브리엘 정해져 있었는데, 지금 미카엘 바틀은 쪼개가 있고요. <laughs> 음, 음, 최근에 이스라펠과... 65번 엔젤 이제 뒤에 나오는 엔젤들의 이름은 제가 잘 기억을 못 해요. <laughs> 아이 사실 다 기억하는데 <laughs> 순간순간 바로바로 바로 변호해야 되겠어. <laughs> 잘 기억하는데 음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딱 물어보면 생각이 안나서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있다 이 그림이에요 음. 이 그림이 요즘 아어 이거 참 제가 올린 포스팅인데 동이 언니가 다시 가지고 가서 어 케미엘? 케미엘과 아리엘 케미엘과 아리엘 이흠 음, 왜? 음, 자, 오케이 음, 음, 이렇게 해요 이 그림 이렇게 보고요 36번 바틀 소개하다가 왜 케미엘 소개야 <laughs> 케미엘 소개 짧은 영상으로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번호대 순서대로 놓고 이 친구가 112번 그리고 얘는 115번이거든요 그러면 113번, 114번, 115번 이 친구 111번 원래 이렇게 놓아져야 하는데 칼라가 번호 순서대로라면 근데 최근에 아주 긴 시간 동안 제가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이 친구 옆에 115번을 딱 놔두고 이 순서대로 자나라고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다니엘, 이스라펠, 케미엘 이렇게 네 개의 조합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음. 이게 뭐지 <laughs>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지? 지금 잠시 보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 다니엘 바틀 너무 좋아했어서 작업 많이 했었고, 이두 바틀이 계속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무슨 얘기 해주고 싶어 하는 건지 어, 저도 스코어를 해보고 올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 어제 너무 달려가지고, 너무 달려가지고. 음. 너무 달려가지고 음 싶어요 지금 음음 음, 음, 그랬지 음음 음, 음, 맞다 자또 만나요.